자식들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법 4가지. 첫 번째, 자녀의 선택을 인정해 주세요. 이렇게 살아야 해 라는 말 대신 내가 선택한 길을 응원할게 라고 말해주세요. 자녀의 인생은 우리의 것이 아닌 그들의 것입니다. 부모님의 한마디 응원이 자녀에게는 평생의 힘이 됩니다. 두 번째, 늘 배우는 모습을 보여주세요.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모습. 영어 회화를 시작하거나 피아노를 배우고 젊은 세대의 문화도 이해하려 노력하는 모습. 그런 도전하는 모습이 자녀들에게는 큰 감동이 됩니다. 세 번째, 배우자를 존중하세요. 부부간의 다정한 대화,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. 이런 건강한 부부관계야말로 자녀들에게 최고의 본보기가 됩니다. 자녀들은 그런 부모님을 보며 진정한 사랑을 배웁니다. 네 번째, 건강관리에 힘쓰세요. 자녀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부모님의 건강입니다. 규칙적인 운동과 식사, 정기적인 병원 검진으로 건강을 챙기는 모습이 자녀들에게는 큰 안심이 됩니다. 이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문득 자녀에게 우리 부모님 최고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